빗방울이 뚝뚝 떨어지는 낯선 곳에서 깨어난 한 여자아이. 그녀의 이름은 식스. 그녀는 조그만 라이터 불빛에 의지하며 일명 목구멍이라 불리는 이곳을 탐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수께끼로 가득한 이곳은 어떠한 사람이 방에 목을 메고 죽어있기도 했으며 오래된 바닥이 무너지는 등 곳곳이 위험으로 가득했습니다. 조그만 거머리조차 식스에게 목숨을 뺏길 수도 있는 치명적인 괴물이었기에 식스는 필사적으로 거머리에게서 도망치며 앞으로 나아갔죠. 식스는 아직 모르고 있었습니다. 이곳 목구멍이 얼마나 위험한 곳인지 말이죠. 감시의 눈이 바라보는 곳은 모든 것이 굳어 돌로 변하게 될 것이기에 식스는 감시의 눈을 피하기 위해 침대 뒤로 숨으며 천천히 반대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이윽고 아이들이 자고 있는 어떤 방에 들어서자 이곳 목구멍의 괴물 관리인이 나타났습니다. 관리인은 비록 눈은 보이지 않았지만 뛰어난 청각과 긴 팔을 가지고 있는 괴물이었죠. 식스는 그런 괴물 관리인을 피해 천천히 조심스럽게 이곳을 빠져나갔습니다. 하지만 이내 엄청난 허기가 식스를 덮쳐왔고 허기는 식스가 움직이기 힘들 정도로 몰려왔습니다. 그런 식스를 본 쇠창살 너머의 한 아이는 식스에게 빵을 던져주었고 덕분에 식스는 엄청난 허기에서 잠시 동안 벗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주 잠시 동안 말이죠. 정신을 차린 식스가 도착한 곳은 아까 보았던 관리인의 방이었습니다. 긴 팔을 가진 관리인의 방은 모든 것이 높고 길었죠.
식스는 관리인의 책상에서 열쇠를 찾아 조그마한 몸으로 열쇠를 옮기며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하지만 이내 또다시 몰려오는 절망적인 허기짐. 엄청난 허기짐으로 한 걸음 떼기조차 힘들었던 식스는 한 철창 안에 놓인 고기를 발견하게 됩니다. 정신을 잃은 채 철창에 갇혀있는 식스. 그리고 관리인의 손이 나타나 누군가를 데려갑니다. 악몽에서 깨어난 또 다른 아이, 키드. 어떤 아이를 잡으러 가는 관리인을 보고 관리인이 눈치채지 않게 조심스레 이곳을 빠져나가는 키드. 어떤 아이의 뒤를 쫓아가던 키드는 이내 하수도로 들어가게 되는데 그곳에서 앞서간 아이가 두고 간 듯한 손전등을 주워 이곳을 탐험하기 시작했죠. 거대한 문을 밀고 나아가자 그곳엔 악몽에서 자신을 괴롭혔던 할머니가 있었고 할머니는 또다시 키드를 공격하기 시작했죠. 이에 키드는 할머니를 전기구이로 만들어주기로 합니다. 키드는 할머니를 무찌르고 위로 올라가지만 관리인에게 붙잡혀 결국 식스와 함께 끌려오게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키드는 또다시 어디론가 끌려가는데 고깃덩이처럼 포장된 키드는 혼신의 힘을 다해 빠져나올 수는 있었지만 힘없이 밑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었죠. 이곳 목구멍 어디에나 존재하는 노움들은 높은 곳에서 떨어진 키드를 살피러 왔지만 키드가 정신을 차리자 이내 달아나 버렸죠. 이렇게 겁이 많은 노움들을 키드는 진심을 담아 안아주었습니다. 그리고 노움들과 힘을 합쳐 함께 조금씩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노움들을 안아준 키드는 노움들과 힘을 모아 결국 이곳의 동력원까지 작동시키는 데 성공했고 마침내 어떤 엘리베이터의 위까지 올라갈 수 있었지만 그 엘리베이터에 타고 있는 것은 식스가 꿈에서 보았던 바로 그 숙녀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식스의 시점으로 돌아와 정신을 차린 식스는 키드가 끌려간 것을 보았고 이곳을 탈출하기 위해 발버둥치기 시작했죠. 하지만 곧 관리인과 다시 마주치게 되었고 관리인은 식스와 같은 작은 사람들을 포장하고 있었습니다. 식스는 관리인의 눈에 띄지 않게 조심스럽게 움직였고 관리인에게 붙잡히기 직전 가까스로 도망치는 데에 성공하죠. 하지만 관리인은 식스를 그리 쉽게 놓아줄 생각이 없었습니다. 도망치고 도망치고 또 도망쳤지만 관리인을 완전히 따돌릴 순 없었죠.
막다른 방에 들어선 식스는 문을 막고 있던 쇠창살의 기둥을 뽑아내기 시작했고 이내 문이 닫히며 관리인의 팔은 끔찍하게 잘려나갔습니다. 식스는 곧바로 이곳을 탈출할 길을 찾아 나아갔고 곧 새로운 장소에 도착하게 됩니다. 하지만 엄청난 허기는 또다시 식스를 괴롭혔죠. 쥐를 먹고 정신을 차린 식스는 수많은 고깃덩이와 핏자국을 지나 목구멍의 주방에 도착하게 됩니다. 주방에는 정신이 나간 듯한 두 명의 요리사가 있었고 식스는 요리사들의 눈을 피해 조심스럽게 주방에서 탈출하기 시작했지만 요리사들에게 들키지 않는 것도 잠시. 식스를 찾은 요리사들의 추격이 시작되었죠. 식스는 가까스로 부엌을 탈출하는 데 성공하고 드디어 목구멍의 탈출구를 찾게 됩니다. 하지만 목구멍은 바다 한가운데에 있는 정체불명의 선박이라는 충격적인 사실을 마주하게 되죠. 한 가지 더 충격적인 사실은 말도 안 되는 숫자의 사람들이 줄을 서서 목구멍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것이었죠. 그리고 숙녀는 그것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식스는 사람들을 따라 들어가 보는데 그곳에선 수많은 사람들이 알 수 없는 음식을 먹고 있었고 식스를 본 사람들은 식스를 잡아먹기 위해 발버둥 쳤습니다.
무언가 단단히 잘못된 이곳. 이곳은 오직 식욕만이 존재하는 것 같았죠. 식스만 보면 달려드는 이곳의 사람들. 식스는 그런 사람들을 피해 도망치고 또 도망쳤습니다. 한편 언제 정신을 잃었는지도 모른 채 눈을 뜬 키드. 어떠한 서재를 지나 키드가 도착한 곳은 엘리베이터에서 보았던 숙녀의 방이었습니다. 숙녀가 눈치채지 못하게 지나간 키드는 자신을 해치려는 그림자 괴물들을 빛으로 해치우며 조금씩 앞으로 나아갔죠. 이윽고 어떠한 방을 지나가는데 그곳엔 숙녀가 있었고 키드는 숙녀의 가면 뒤에 가려진 추악한 진짜 얼굴을 보고 말았습니다. 순식간에 모든 것은 어둠으로 뒤덮였고 숙녀 또한 사라져버렸죠. 키드는 필사적으로 도망쳐 보았지만 이미 숙녀는 그런 키드의 주위를 맴돌고 있었죠. 결국 키드는 숙녀의 손에 붙잡히고 말았고 키드는 지금껏 자신이 안아주었던 노움으로 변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목구멍에 어디에나 있던 노움들은 사실 키드와 같은 아이들이었던 것이었죠.
노움으로 변해버린 키드는 정처 없이 목구멍 내부를 돌아다니기 시작했고 어떠한 방에 도착한 키드는 바닥에 있는 소세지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다시 자신을 잡아먹으려는 사람들을 피해 가까스로 도망치는 데 성공한 식스. 하지만 끝이 없는 배고픔은 또다시 식스를 찾아왔죠. 식스는 힘겹게 발걸음을 옮겨 어떠한 방에 들어서자 자신을 위해 소세지를 들고 있는 한 작은 노움을 발견하게 되죠. 그리고 노움을 잡아먹은 식스는 곧바로 발걸음을 옮겼고 자신의 꿈에 나왔던 숙녀를 보게 됩니다. 숙녀를 따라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온 식스는 콧노래가 들려오는 어떤 방에 들어섰고 숙녀는 이곳에서 깨진 거울을 보며 꽃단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도자기를 깨고 얻은 열쇠를 챙겨 나가자 숙녀는 어느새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언제 어디서 숙녀가 덮쳐올지 모르는 공포에 식스는 서둘러 발걸음을 옮겨보지만 어느새 숙녀는 식스의 바로 뒤까지 쫓아오고 있었죠. 이윽고 어떠한 방에 들어선 식스는 무언가를 다짐한 듯 한 거울을 들고 자신을 위협하는 숙녀에게 당당히 맞서기로 합니다. 자신의 진짜 모습을 그대로 비춰주는 거울은 숙녀에게 엄청난 타격을 주기에 충분했고 결국 이 작은 아이는 자신을 위협하는 어둠을 극복하게 됩니다. 또다시 찾아온 배가 찢어지는 듯한 허기. 식스는 눈앞에 쓰러져 있는 먹잇감을 향해 천천히 다가갑니다. 그리고 먹이를 먹기 시작합니다.